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어, 토번, 어, 티베트의 창업자인 송첸 캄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토번 티베트는 육백십칠 년부터 팔백사십이 년까지 이백이십오 년간 티베트 고원에서 강성한 고대 국가가 되겠습니다. 창업자인 삼십삼 대 잼포, 잼포가 이제 뭐 군주, 왕을 얘기하는 거죠. 잼포인 송, 송첸 캄포, 송첸 캄포에서 랑다르마, 마지막 그 잼포가 이제 랑다르마가 되겠습니다. 까지 사십이 대 잼포가 통치를 하게 되겠습니다. 타림분지 서역을 잃은 당나라가 토번에다가 조공을 바치게 되겠습니다. 육백십칠 년에 송첸 깜뽀에 통일한 이후에 북동쪽에 있는 또, 또 다른 티베트족인 토요콘, 그러니까 토번이 이제 남쪽하고 서쪽에 있었고 그 북동쪽에는 이제 또 다른 티베트족인 토요콘이 있었는데, 이 토요콘하고 그다음에 이제 남동쪽에 있는 중국의 남조와 동서교통로인 실크로드에 관련해서 분쟁을 하고 되겠습니다. 육백삼십삼 년에 송첸 깜뽀가 수도를 태양의 도시인 티베트의 라싸로 옮기게 되겠고, 이때부터 이제 토번의 왕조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육백삼십사 년에 토번은 당나라를 공격해서 당나라를 격파를 하게 되겠습니다. 육백삼십육 년에 토번은 이십만 대군으로 같은 티베트계 유목민인 토요콘을 격파를 하게 되겠습니다. 칭하이성의 위수를 정복을 하고 백란 등의 강족의 마을과 송주, 사천성 송반현이 되겠죠. 이 송주를 정복을 하게 되겠습니다. 당과의 전쟁에서 토번의 전사자가 천 명인데 비해서 당나라군의 전사자는 이만 명의 피해를 보면서 당나라군을 격파를 하게 되겠습니다. 육백사십일 년 당나라의 태종의, 당태종의 조카 딸인 문성공주가 시집을 오면서 당나라와 평화를 맺었지만은 전쟁, 전쟁을 하기도 하고 평화를 하기도 하고를 반복하게 되겠습니다. 문성공주가 가지고 온 당나라의 선진 문물은 토번의 문화 발전에 지대한 기여를 하게 되겠습니다. 안사의 난 이후에 약해진 당나라를 대신해서 서역에 대한 군사적인 우위를 확보하고 하서, 농우, 어, 이 지구의 실크로드 대부분을 토번이 지배를 하게 되겠습니다.
토번을 창업한, 어, 토번을 총업, 통일을 한 젬뽀인 송첸 캄포는 오백팔십일 년부터 육백사십구 년까지 육십팔 살에 사망을 하게 되겠습니다. 재위는 육백십칠 년부터 육백사십구 년까지 서른여섯 살에 즉위를 해서 삼십이 년간 통치를 하게 되겠습니다. 티베트 문자를 제정을 하고 인재를 등용을 하고 외교에 성과를 거두는 등의 좋은 군주가 바로 송첸 캄포가 되겠습니다. 당태종의 조카 딸인 문성공주, 그 다음에 이제 네팔의 공주, 그 다음에 이제 장중왕의 딸, 민약왕의 딸, 이런 그 외국의 그 세력들의 그 고위층의 딸들을 왕비로 맞으면서 그 외교적인 성공도 거두게 되고 군사적인 성공도 거두게 되는 것이 바로 토번의 창업자 잼뽀인 송첸 깜뽀가 되겠습니다. 중국에서는 수공예품과 천문학을 가져오고, 인도에서는 불교와 문자를 가져오고, 네팔과 몽골에서 재화를 가져오면서 또한 위구르에서 행정체제와 법을 들여오게 되겠습니다. 육백사십구 년에 그가 병살, 병으로 죽자 손자인 망송망젠이 즉위를 하게 되겠습니다. 송첸 깜포의 명재상인 가르똥젠이 동북의 티베트계의 유목민족인 토역혼을 멸망시키게 되겠습니다. 육백칠십 년에 명재상인 까르똥젠의 아들인 까르친링이 장군이 되고 재상이 되게 되겠습니다. 칭하이성의 대비천 전투에서, 칭하이성에서 벌어진 대비천 전투에서 당나라의 설인귀와 곽대봉의 대군을 이 가르친링이 사십만 대군이 격파를 하게 되겠습니다. 당군의 피해가 오십만 명이라고 합니다. 가르친링은 설인귀와 곽대봉을 훈계하여서 풀어주게 되겠습니다. 칠백육십삼 년에 토번의 티숭대젠이 상시성, 산시성 봉촌에서 장안을 공격하고 함락을 하게, 함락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칠백육십삼 년에 토번이 당나라의 수도인 장안을 점령을 하게 된 것이죠. 당나라의 광무왕 이승횡을 허수아비 황제로 옹립을 하게 되겠습니다. 칠백구십 년에 토번의 영토가 남쪽으로는 네팔까지, 어, 북쪽으로는 돌궐까지, 동쪽으로는 황하까지, 서쪽으로는 서역까지 이르는 광대한 영토를 지배를 하게 됩니다. 칠백육십 년, 칠백구십 년에 토번이 아, 막강한 세력을 발휘해서 뭐 당나라 수도까지 장악을 한 거죠. 아, 또한 그 이 토번은 아랍의 칼리파 왕조와 함께 중앙아시아까지 통제를 하게 되는 강력한 세력으로 지배를 하게 됩니다. 이 토번이 그렇지만은 결국에는 어, 팔백사십이 년, 육백 년대에 중흥을 해서 칠백 년대에 강성했다가 팔백사십이 년에 멸망하는 티베트계의 고대 국가가 바로 토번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